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예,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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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걸어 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부산 꼴, 아, 통토롱통 통통, 아, 뚜루루룽 똥똥. 예, 반갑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여기는 그 부산 초량이라는 동네입니다. 초량 보면 여기 초량천이고, 여기는 초량, 부산 여기 지금 여기가 초량시장이네요. 제가 방금 전철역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초량 여기 또 초량하면은 뭐가 유명하냐면은 초량의 그 갈비집, 갈비 부산 초량 갈비라고 어디 온 전국 갈 때마다 그 초량 갈비는 다 있죠, 그죠? 어디 가든지. 예, 부산의 초량 갈비가 상당히 유명합니다. 그 초량 요 밑에도 보면은 옛날 삼겹살집, 대패 삼겹살집이 여기 또 유명했는데, 옛날 제가 20년, 한 20년, 30년 전에 요 앞에 여기 보면은 대패 삼겹살집이 상당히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예, 거기 좀 자주 많이 갔었거든요. 그때 이렇게 소쿠리에 담아줬어요. 대패 삼겹살을 소쿠리에다가, 빨간 이런 소쿠리 있잖아요. 소쿠리에다가 한가득 담아주면 그게 1인분이라. 그때 그게 1,500원인가 아마 했을 겁니다. 1인분에. 그 초량에는 옛날부터 제 어릴 때부터 초량갈비라고 해가지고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부터 초량갈비 상당히 유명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엄청 못 살던 시절이어서 요 초량갈비 골목 와서 일하는 그 이모님들이 상당히 예쁜 이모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왜냐니까 그 일본 놈들이 오면은 그 이렇게 초량갈비에 주로 많이 왔거든요. 그래갖고 거기 이제 이렇게 뭐 좀 잘 보이면 일본 놈들이 그 팁도 많이 주고, 또 그렇게 또 어떤 경우에는 좀 뭐 좀 안 좋은 소리지만 그 현지처처럼 이렇게 엮어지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 그런 이런 거 저런 거 또 때문에라도 그 초량갈비 여기 와서 갈비집에서 서빙하는 이모들은 의외로 예쁜 이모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왜 제가 그런 말씀드리냐면, 제 엄마 친구가, 내가 이모 이모 했던 엄마 친구가 요 초량갈비 다녔는데 그 이모가 상당히 예뻤거든요. 그래서 돈 막 보면 그때도 보면 막 목걸이 같은 거 금목걸이 하고 다니고 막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팁을 엄청 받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것도 원래는 사실은 이렇게 하천이 돼가 있었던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다 위에 뚜껑이 다 덮여 있었습니다. 뚜껑이 다 덮여 있어 가지고 차도 다니고 다 이랬는데 이 미친놈들이 이거를 갖다가 뭐 서울 청계천처럼 여름에는 시민들이 놀러 와 가지고 여기다가 발을 담그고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시민들이 막 여름에 막 여기 와가지고 놀고 이러면은 그 주변 상권에 도움이 된다 하고 이걸 갖다가 쉐리 파헤쳐 가지고 10년 걸려, 10년. 이거를 10년 걸려고 이따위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름 돼 보이소. 이거 냄새 나가지고 절대입니다. 강수가 물 수량이 작아가지고 지금 그래도 며칠 전에 지금 비가 완하니까 이 정도 물이 흘러가지 평소에는 물 아예 없어요. 특히 여름에는 가뭄 들면 물이 아예 없습니다. 그때 되면 요 막 똥 냄새 나고 이랍니다. 그렇게 아유 이게 몇백억이 몇백억 200억인가 들은 공사입니다. 이게 청계천처럼 한다고 만드는 거랍니다. 이게. 자, 이제 초량 갈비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위로 올라가면 뭐 산만티 그 산복마을 산복도로 해가지고 그 위로 또 동네가 산만티 위에 또 동네들이 막 있죠. 아이고 냄새 죽이네. 타코야 냄새인가 봐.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아마 예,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초량 갈비 골목입니다. 요 안으로 이제 보면 전에 한 몇 번 왔다 갔는데 딱 들어가자마자 요 왼쪽에 이제 산수갑산 생갈비. 아, 이거 솔직히 죄송한데 이거 영상 찍으면서 좀 미안합니다. 아, 이거 뭐 벌써 몇 번째고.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그래도 한 3개월, 2개월, 3개월 됐나? 그때 이 집, 일로는 또 안 내려가 봤다. 그래 오늘은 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전에는 이게 안 가고 저 길, 저 딱 보이는 길로만 내가 다녔거든. 형제갈비, 요는 형제갈비네. 그래, 오늘은 좀 오늘 이 길은 또 처음 오는 길이다. 맞네. 점심 밥상 돼지갈비 꽃게 된장찌개가 12,000원. 지수 한우 툭불 육회도 있고. 아, 오늘 나 이 골목 안 갔던 것 같은데. 처음 온 것 같은데.
얘는 뭐지? 광장 막걸리도 있고. 이거는 초량시장 그 상가 건물이구나. 맞네. 요 초량시장 상가 건물입니다. 딱 붙어 있구나. 제가 조금 전에 초량시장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저는 광장 막걸리. 야, 화장실도 있고, 부산 탕제반 나가는 길이 있네. 예, 상가도 어느 우리 부산은 지금 전통시장은 상가는 다 죽었습니다. 딱 유일하게 남아있는데 그 동네 시장 상가도 1층은 되는데 2층은 또 안 돼요. 예, 동네 시장 상가는 1층은 되는데 2층은 안 됩니다. 요거는 광장 막걸리지. 굴비, 열비네. 예, 조금 전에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돌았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수 노래주민도 있고 여인숙이 한 두세 집이 조금 있네요. 아, 지금 보니까 이 초량시장 상가 건물하고 딱 붙어 있네. 보니까 이 골목은 제가 초량갈비 들어와갖고 갈비 골목 영상 찍으러 들어와갖고는 사실은 이 골목은 지금 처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뭔가 의미 있는 날이네. 한길 여인숙. 그리고 여인숙은 옛날에 보면 다 입구 저 돈 주고 들어간 입구 저기 전당포처럼 저렇게 딱 돼. 2만원. 씨. 무슨 씨 여인숙 2만원이나. 와. 다시 여인숙이 요즘 2만원씩 하구나. 야. 여관도 그럼 여관이 요즘 여관 자체가 없으니까 여관이란 말도 잘 안 쓰잖아요. 아, 여기 여관 있네. 이거 면 얼마노? 면 한 3만원 하겠네. 그러면 여인숙이 2만원이면. 야, 얘는 임대 내놨네. 이 집은 등갈비집인데 임대가 나와 있네요. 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 신풍숯불갈비. 제가 그때 영상에 그 무슨 종교 뭐 이야기하다가 쫓겨난 집이 아마 저 집 같은데. 신스 1970년.
아직 손님을 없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강호동이도 왔다 가고, 이 골목에는 뭐 연예인들 많이 왔다 갔습니다. 돼지갈비 11,000원, 삼겹살 11,000원, 생갈비 11,000원, 다 11,000원이네. 목살, 뭐 생갈비, 삼겹살 다 11,000원입니다. 이거는 부강숯불갈비. 아, 8분 넘었다. 청도 밖에 나와도 이제 뭐 은하갈비집도 있고, 청도 숯불갈비집도 있고, 예, 갈비집이 밖에도 좀 있네요. 야, 올 가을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좀 마음 맞는 분들 모여가지고 체육대회 같은 거 한번 무슨 뭐 소풍을 가든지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전혀 불가능할까요? 예? 만약에 혹시 뭐 우리 가을에 그 모여가지고, 저는 차는 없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는 방법은 모르겠지. 그냥 생각만 하는 겁니다. 생각만. 모여가지고 뭐 기차 타고 가도 되잖아요. 구포에서 밀양을 가든지 좀 한번 그 소풍처럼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뭐 괜찮나요? 예, 한번 뭐 의견 있으시면 만약에 나는 동참하겠다, 만약에 가면 나는 갈 수 있다 하는 분 계시면은 한 분 좀 달아주십시오. 이제 한 명, 두 명이 모일 거예요. 이제는 제가 이렇게 엄청나게 열의를 가지고 하니까 이제 모입니다. 절대 한번 보십시오. 꼴통할배 보통 놈 아닙니다. 10년 보고 합니다. 10년 보고. 이 채널이 10년 뒤에는 어떻게 됐을런지 10년 보고 하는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살아보니까 무한하게 영원한 게 있었어요. 한번 자, 여러분들 살면서 영원한 걸 보셨나요? 야, 이거는 또 이야기하려면 또 엄청 긴데, 제가 내일은 하든 다음에 내 이야기 해드릴게요. 세상에는 무한한 게 없습니다. 영원한 게 없습니다. 아씨, 이거는 진짜 이해 못 할 건데. 무인데, 아, 유인데, 당신, 여러분들은 이거를 내가 있고, 뭐 보이는 게 다 있으니까 이게 실체라고 생각하지요. <laughs> 공이에요, 공. 또 무슨 귀신 신하나 까먹는 소리 하나 할 거다. 아, 참, 미치겠네.
있는데 없는 거, 이거 말뜻 아실라나? 이거는 조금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이나 뭐 이렇게 더 이야기하면은 좀 이렇게 아, 뭐 한번 들어보려 그러지. 아, 뭐, 무슨 이 새끼가 또 무슨 또 사기 칠라고 <laughs> 헛소리 하고 때려치아라, 엄마. 여러분 할 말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살다 보니까 이제 당장 내 피부에 와닿으니까 이제 막 허덕대는 건데, 아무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들입니다. 전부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있는데 없는 거라니까. 있어요, 분명히. 내 눈에도 보이고 만지지잖아요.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없는 거라니까. <laughs> 아, 재밌다. 이해 안 가실 거야, 아마. 그렇게 공하다. 예. 공하다. 공항, 공. 무다. 무. 거기에 대한 개념만 조금 깨우치시면 조금 마음이 넓어져요. 예, 조금 마음이 커집니다. 예, 세상을 보는 시야가 조금 커져요. 내가 살아가는 내 세상이, 예, 뭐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개념은 또 아닙니다. 예, 그런 개념은 아닌데 마음이 좀 넓어져요. 그 공이라는, 그때서 막 염세주의 빠지고 허무주의 빠지고 이런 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유, 호랑이 한 마리 지나가네. 여기가 뭐더라? 이 무슨 관공서인데 여기가. 하여튼 여기 무슨 관공서입니다. 아씨. 요 위로 올라가면, 그래, 초량 파출소, 씨, 내 전에 와갖고 요 할매 그 때리 팬 파출소네. 개놈 새끼들. 아시죠? 제 요 찾아갖고 진짜 그날 한번, 그래서 만약에 진짜입니다. 네, 저 그때는 진짜 이빨 갈고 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저 직원이 누구든지 당신 뭔데 이렇게 나왔다면 아마 그날 뉴스에 한 사건 하나 나왔을 겁니다. 근데 그냥 내 딴에는 한다고 빡 했는데 그 저기서 무대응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도 그냥 막 아무 소리 못 하고 내려갔죠. 아시죠? 그때 왜 할머니가 서울에서 내려오신 할머니인데 기차를 마지막 서울 가는 기차를 놓쳐가지고 잘 데가 없어갖고 저 들어갔던데 좀 이렇게 하루 기차 첫 기차 부산역 첫 기차 있을 때까지만 여기서 좀 잠깐 좀 앉았다가 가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니까 그 씨 경찰 새끼가 기 나와갖고 그 할매를 갖다가 막 멱살 잡고 끄집어 데리고 나고 밖에서 내동댕이 안 쳤습니까?
그때 나라가 막 강분했잖아요, 전부 다. 저도 막 열이 받아갖고 그때 여기 왔었습니다. 제가 여기 와갖고 영상 보시면 제 온 거 영상 올려놨습니다. 여기 와갖고 막 혼자, 하여튼 혼자 말이지만은 고함 한번 지르고, 예, 그래 했는데 뭐 저쪽에서 대응을 안 해줘가지고 또 그 대응 안 해주는데 혼자 또 미친 짓거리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또 그럴 나이도 사실 아니고. 근데 만약에 대응을 했으면 좀 저도 진짜 마음 먹고 갔었거든요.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뭐 하여튼 대응을 안 하더라고요, 저한테. 여기는 부산 초량이라는 동네고, 근데 이 왜관, 우리 어릴 때는 이 동네를 왜관이라 그랬거든요. 여기 어릴 때는 여기 이 동네 하여튼 이 부근 하여튼 왜관이 어딘가는 모르겠지만 왜관이란 이렇게 여기 주변에 왜관이 있었어요. 동네 이름이 왜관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소 이름도 왜관인가 아마 그랬을 건데, 예, 왜관이라는 버스 정류소가 있었어요. 요즘도 있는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그 용두산 공원이 일본 신사였습니다. 신사. 일본 신을 모신 신사였고, 이 동네 이게 일본 놈들이 엄청 많이 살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살았고, 아, 일본 놈이 아니고 일본 사람들요. 일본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살았었어요, 이 동네. 왜냐하면 일본하고 가깝잖아요. 여기서 바로 부산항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고 우리 또 부산, 우리 한국에서 그 수탈한 물자들을 갖다가 일본으로 또 보내기 좋았기 때문에 요 초량 이쪽에 엄청나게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이제 그 용두산 공원에, 용두산 공원에 왜관 신사를 만들었죠. 모텔 숙박 2만원, 대실 15,000원. 아까 여인숙은 2만원인데 참 웃기죠. 아니, 다니다 보면 눈을 막 뜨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왜 자꾸 모임을 하면서 제가 나는 살면서 제가 못 배우고 가진 거 없고, 사실 저 머리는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죄송한 말이지만, 좀 건방진 말이지만, 저는 참 내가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 가지고 그 교육만 좀 잘 받았으면 뭐 이 정도 이렇게는 안 살았을 것 같은 생각은 제가 솔직히 들거든요. 내 머리는 좀 진짜 무식하고 노가다 완전히 밑바닥, 진짜 밑바닥 생활해 놈 치고는 조금 머리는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배운 거 없는 놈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살아보니까 못 배우고 가진 거 없으니까 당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정보를 모르니까. 몰라서 당하는 것도 있고 알면서도 당하는 것도 있고 당해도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빙신 쪼다처럼 그냥 착하게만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 막 속에서 천물이 올라와요. 막 미치겠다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만 나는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고 싶은데 나 술 먹고 그러려고 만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술은 자연적으로 따라서 그냥 마시는 거예요. 모였으니까 술 마시는 거지 술을 마시려고 만나는 거 아닙니다. 아, 미쳤습니까? 내가 뭐 술 못 먹어 죽은 귀신이 있습니까? 아니, 혼자서 묵어도 묵지 술을 갖다가. 아니면 동네 어디 뭐 소주방 가서 처묵어도 되고. 내가 술 먹으려고 사람들 만난 거, 술 먹으려고 오는 사람 오지 마이소. 제발. 술은 그냥 모이니까 술을 마시는 거예요. 술을 한 매개체로 해가지고 그냥 이야기하고 하는 거로 마시는 거지. 제가 원하는 거는 따뜻한 사람들요. 따뜻한 사람들. 착하고 따뜻한 사람들요. 그런 분들하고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형님, 동생, 뭐 누나, 뭐 오빠 하면서 서로 도와주고, 이사 가면 이삿짐도 같이 거들어주고, 뭐 공수, 예를 들어서 뭐 여자 혼자 살든 남자 혼자 살든 혼자서 뭐 가구를 옮기고 뭐 어디 고장났다 이러면은 같이 가서 도와주고 이런 거 하려고 내가 그래서 그러는 거지. 걷다 보니 또 부산역까지 왔네. 요 밑에 내려가면 텍사스 거리입니다. 아, 이제 6월달, 5월, 6월, 빠르면 5월달, 6월달 되면 이제 제가 막 그 사랑방에서 식사하고 라면도 끓여 먹고 갈 겁니다. 오세요. 바로 첫 개시는 닭하고 전복 이런 거 막 쉐리 용봉탕이라 그러나 그런 거 넣어갖고 막 라면 하고 해갖고, 예, 푸짐하게 한번 자리 만들 테니까 그때 어디서 조만간 하던 6월, 5월 빠르면 5월, 늦어도 6월 달에는 하겠습니다. 뭐 제가 좀 힘들더라도 빨리빨리 움직여 가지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맨날 뭐 말만 갖고 이래가 될 게 아니고. 자, 길 건너편이 부산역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 오른쪽은 차이나타운. 예, 차이나타운. 자, 왼쪽은 여기는 텍사스. 예, 텍사스 양키 골목입니다. 자, 차이나타운 아까지만 살짝 입구만 들어갔다가 빠질게요. 예, 차이나타운. 이 집이 뭐 만두가 유명한 집인가?
Since 1951년 돼 있습니다. 1951년부터 장사를 했다 이 말인데, 이 집요, 저지. 이 집이 1951년부터 장사를 했네요. 자, 길 건너편이 부산역입니다. 부산역. 아이고, 21분이나 됐네요. 그 뭐 마지막으로 그 여름에 이제 날 더워집니다. 날 더워지면 좀 걸어 다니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광고 좀 봐주세요. 광고 봐갖고 후원금, 광고비 수익 좀 올라오면은 나도 올 여름에는 이제 부산에 볼 만큼 다 봤다 아닙니까? 또 볼 거 뭐 있습니까? 이제 나도 좀 올 여름에는 시원한 에어컨에 들어가고 먹방 좀 찍읍시다. 막 그 시원한 그 밀면 국수 이런 거 좀 먹으면서 먹방 좀 찍어보게. 예. 광고라도 좀 많이 좀 봐주세요. 그냥 건너뛰지 말고. 예, 부탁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여기는 부산역 앞입니다.